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한국의 공포썰 중 하나는 친구들과 함께 떠난 아슬아슬한 산속 여행에서 벌어지는 기묘한 사건입니다. 이 이야기는 아주 치밀하게 전개되며 신비로움과 생생한 묘사로 긴장감을 높여줍니다. 여름 방학을 맞이하여 대학 동기들인 지훈, 민수, 혜진, 그리고 지영은 산속 깊은 곳에 자리한 작은 오두막을 빌려 이박 삼 일간의 짧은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지훈은 이 지역에 대한 교통편과 지도 연구가 충분했고 민수는 떠나기 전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혜진과 지영은 두려움보다 기대가 컸기 때문에 설레는 마음으로 짐을 챙겼습니다. 드디어 떠나는 날, 그들은 차를 타고 몇 시간을 달린 후 산속 깊은 곳에 위치한 오두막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을 때쯤에는 이미 해가 지고 있었고 숲의 어두운 그림자가 오두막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차에서 짐을 내리고 오두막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두막은 오래된 건물이었지만 기본적으로 쾌적하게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첫날 밤, 그들은 음식을 나눠 먹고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며 늦은 시간까지 깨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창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나뭇가지가 바람에 흔들리는 소리라 생각했지만 소리는 점점 자주 그리고 가까이에서 들려왔습니다. 지훈은 누군가 장난을 치는 것 같다며 바깥 상황을 확인하자고 했습니다. 그가 문을 열고 나가려는 순간 모든 친구들이 소리에 주의 깊게 귀를 기울였습니다. 소리는 분명히 발소리 같았습니다. 누군가 오두막 주위를 돌며 천천히 걸어 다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친구들의 마음속에는 어둠 속 미지의 존재에 대한 불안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그것이 침입자일 것이라곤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첫날 밤은 커튼도 치지 못한 채 모든 창문과 문을 단단히 걸어 잠근 후 겨우 잠을 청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불안은 그들의 잠속으로도 스며들었습니다. 그날 밤 지영은 꿈속에서 누군가 자신을 응시하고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소름 끼치는 기분에 잠에서 깼지만 아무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둘째 날 아침이 되자 친구들은 어젯밤에 일을 잊어버리기로 하고 계획했던 산책을 나갔습니다. 이른 아침의 숲은 신선한 공기와 함께 평화롭고 아름다웠습니다. 그들은 오두막 근처의 작은 호수에 도착하여 한참 동안 휴식을 취했습니다. 하지만 지영은 묘하게도 계속 누군가가 그들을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오후가 되자 그들은 그곳에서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오래된 마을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을에 가서 음식을 더 사오기로 결정한 그들은 작은 탐험을 시작했습니다. 그 마을에 도착해서야 그들은 이 마을이 이미 수십 년 전 버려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허물어져가는 건물들과 낡은 간판들, 그리고 사람의 흔적이 사라진 마을의 풍경은 기묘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길을 걷던 중 민수는 그들로부터 약간 떨어진 곳에 있는 작은 전통 가옥에서 이상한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친구들을 부르고 가옥으로 다가갔습니다. 그 집의 문은 반쯤 열려 있었고 그들은 호기심에 이끌려 집 안을 탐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집 안에는 오래된 가구들과 벽에 걸린 희미한 초상화들이 있었습니다. 마치 시간이 그곳에 멈춰버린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집을 둘러보던 중 혜진은 방 안 구석에서 낡은 사진 앨범을 발견했습니다. 앨범을 펼치자 거기에는 아주 오래 전의 가족 사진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진 속 인물들의 얼굴이 하나씩 흐릿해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당황해서 앨범을 닫고 집을 나왔습니다. 오후가 지나고 어둠이 찾아오기 시작하자 그들은 서둘러 오두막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 친구들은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기운이 자신들을 뒤쫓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밤이 되자 다시금 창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훨씬 더 분명했습니다. 누군가 문을 긁고 있는 듯한 소리가 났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친구들은 서로를 바라볼 뿐 아무런 행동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절정에 달한 긴장 속에서 문고리가 천천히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문이 천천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문 앞에서 그들은 준비된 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이 열린 순간 그들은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불현듯 모든 소리가 멈췄습니다. 그들은 문 밖을 살폈지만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런 뒤 갑자기 집안에 있던 라디오가 켜지며 거친 잡음 소리와 함께 어딘가에서 낯선 목소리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희미하게 "왜 여기 왔니? 라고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오두막을 떠나기로 결심하고 급히 짐을 꾸려 차에 올랐습니다. 산을 내려오는 길에서도 끊임없이 누군가가 뒤에서 그들을 따라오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들은 무사히 도시에 도착할 때까지 입을 굳게 다문 채 차를 몰았습니다. 결국 그 여행은 친구들 사이에 깊게 남은 흔적과 신비로운 사건으로 기억되었고 그 누구도 다시는 그 오두막 근처에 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곳에서는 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모든 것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여름밤, 나는 대학 친구들과 함께 작은 여행을 계획했다. 대학 생활의 스트레스를 날리고자 시골로의 짧은 여행을 떠나기로 결정했던 것이다. 우리의 목적지는 깊은 산속에 자리 잡은 외딴 오두막으로 그곳은 친구 중 한 명의 할아버지께서 소유하고 계신 오래된 건물이었다. 시골의 맑은 공기를 마시며 자연 속에서 하룻밤을 보내자는 생각에 우리는 설레는 마음으로 길을 떠났다. 도시에 사는 우리는 시골의 구불구불한 도로가 익숙하지 않았고 결국 약속된 시간보다 한참 늦게 도착하게 되었다. 해는 이미 산 너머로 사라지고 숲은 어둠 속에서 웅웅대는 소리로 가득했다. 오두막에 도착했을 때는 완전히 어두워져 있었고 주변은 오직 우리의 손전등 불빛만이 비추고 있었다. 오두막 문을 열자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공간이 우리를 반겼다. 오래된 나무 냄새와 먼지가 코를 찔렀고 낡은 가구들이 시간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었다. 우리는 간단하게 짐을 풀고 저녁을 먹고 나서 각자 침낭을 펼치고 모여 앉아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때 우리 중 한 명이 오두막과 관련된 이야기를 꺼냈다. 오두막이 세워지기 전 이곳은 작은 마을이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사라졌다고 했다. 마을의 유일한 생존자는 할머니 한 뿐이셨는데 그녀는 항상 같은 말을 되풀이했다고 한다. 숲에는 비밀이 있다. 당시 사람들은 그녀의 말을 믿지 않았지만 그 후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은 실종되었고 결국 마을은 폐허로 남게 되었던 것이다. 우리는 그 이야기가 단순한 전설일 뿐이라며 웃어 넘겼지만 속으로는 묘한 불안감이 엄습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자정이 가까워졌을 무렵 갑자기 바람이 강하게 불기 시작하더니 오두막 주위로 이상한 소음이 들렸다. 나뭇가지들이 부딪히는 소리, 바람이 휘몰아치는 소리와 함께 아주 낮은 그러나 분명히 들리는 목소리가 있었다.
귀신이라도 되는 듯 분명 우리를 부르는 듯한 목소리였다. 처음에는 바람소리와 뒤섞여 착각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소리는 계속해서 우리를 향해 가까워지고 있었다. 우리는 서로를 쳐다보며 긴장감에 사로잡혀 있었고 누구도 그 순간 움츠러들지 않고선 못 배겼다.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을 때가 되자 우리는 손전등을 들고 소리의 근원지를 찾아 나섰다. 오두막 밖은 더 암울했다. 고요한 침묵 속에서 간헐적으로 들리는 목소리는 점점 선명해졌고 우리는 그 소리를 따라 숲속 깊은 곳으로 걸어갔다. 오래 걷지 않아 우리는 숲속 한가운데서 신비로운 빛을 발견했다. 빛은 작은 공터에서 뿜어져 나오고 있었고 거기에는 꽃으로 장식된 오래된 비석이 있었다. 주위에는 마치 어떤 의식이라도 진행된 듯 촛불이 규칙적으로 놓여 있었다. 하지만 가장 끔찍했던 것은 비석에 새겨진 이름들이었다. 그것은 오래전에 사라진 마을 사람들의 이름임이 틀림없었다. 그 순간 우리는 뒤에서 낯선 인기척을 느꼈다. 돌아보니 허름한 옷을 입고 주름진 얼굴에 깊은 주름이 새겨진 노파가 서 있었다. 그녀는 우리에게 천천히 다가와 중얼거렸다. 숲에는 비밀이 있다. 너희는 이곳을 떠나야 한다. 우리는 두려움에 휩싸여 빠르게 오두막으로 돌아왔고 그 길로 짐을 챙겨 황급히 그곳을 빠져나왔다. 차에 올라타 도망치듯 산을 내려오면서도 그 목소리가 귀에서 떠나지 않았다. 그 사건이 있은 후 우리는 다시는 그 오두막을 찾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며 그때의 경험이 꿈처럼 느껴졌지만 밤마다 꿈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그 숲을 떠돌고 있었다. 그리고 그 노파의 목소리는 언제까지나 귓가에 맴돌았다. 숲에는 비밀이 있다. 세 번째 이야기. 경상남도 산골 마을에 위치한 작은 마을, 이름마저 빛바랜 지도에조차 표시되지 않는 그곳에는 몇 대에 걸친 오래된 전설 하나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전설은 해가 저물고 달이 떠오르는 깊은 밤에만 모습을 드러낸다는 달빛 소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적 아직 티비나 인터넷 같은 것이 없었던 시절, 마을 사람들은 밤이 되면 집안에서 가족과 함께 모닥불을 피우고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한여름의 어느 달빛 밝은 밤, 마을에 새로운 사람, 정확히 말하자면 아리따운 여인이 이사를 왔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소연이었고 그녀는 마을 남쪽 끝자락의 낡은 초가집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소연은 수수하고 조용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평소 마을 사람들과 많은 교류를 하지는 않았지만 매일 아침 그녀의 집 앞마당에서 붉은 메꽃을 정성스럽게 돌보는 모습을 보곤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그녀가 가장 애착하는 것은 늦은 밤 홀로 달빛 아래에서 걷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밤 홀로 마을 언덕을 넘어 달빛 아래의 숲길을 산책했으나 그 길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는 절대 가지 않는 금기된 장소로 여겨졌습니다. 그로부터 몇 해가 지났을 때 여름밤이면 늘 어김없이 들리던 밤벌레의 울음소리가 사라지고 보름달이 뜬 밤이면 소연이 걷던 그 숲길 끝에서 기괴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는 이야기가 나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서서히 겁에 질려갔고 소연의 외로운 산책은 공포의 전설이 되어 마을 전체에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소연은 갑작스레 마을에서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그녀의 집도 정성스레 가꾸던 메꽃도 한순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소리 없이 사라진 그녀의 흔적을 쫓던 마을 사람들은 그녀가 가장 자주 탐방하던 숲의 오솔길을 따라갔고 그 끝자락에서 놀라운 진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소연이 마치 누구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조용히 앉아 있었던 흔적과 함께 작은 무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마을의 가장 오래된 기록으로 전해 내려오던 달빛 소녀의 전설이 새롭게 요구하는 희생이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소연은 바로 그 달빛 소녀였던 것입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묻혀있던 자신과 같은 존재들의 혼령을 풀어주고자 스스로 그 자리에서 끝을 맺었던 것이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마을의 평온과 안녕을 위해 매 세대마다 한 명의 소녀가 달빛 아래에서 영원한 안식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후 마을 사람들은 무덤을 돌보며 사랑과 존경의 마음으로 소연을 기렸고 그녀의 희생 덕분에 마을은 다시 평안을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해마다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누구도 그 숲길에 가까이 가지 않는다는 불문율이 생겼고 오랜 세월이 지나도 소연의 이야기는 마을 곳곳에 여전히 살아 숨쉬게 되었습니다. 이야기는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마을 사람들의 입을 통해 전해졌고 사람들은 달빛 소녀가 보름달이 뜰 때면 무덤 앞에서 산책을 즐기고 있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 이야기는 신비롭고도 두려운 마을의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후로 전해 내려오는 속삭임처럼 매해 보름달이 뜰 때면 아무도 그녀의 발자국을 따라가려 하지 않았고 다만 그녀의 희생을 마음속 깊이 기리며 조용히 기억할 뿐이었습니다.